저는 오늘 다리 떨지 말라는 쪽지를 찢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말 정말 몸에 도움이 될까?
밤에 종아리가 묵직해지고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 다리가 저릿저릿하셨습니까? 누가 그러더군요. 다리 떨면 복 나간다. 저는 다르게 배웠습니다. 가볍게 움직이는 다리는 정체된 피를 깨우는 작은 펌프입니다. 저는 혈관 생활습관 코치 김승진입니다. 병원 현장에서 18해 동안 상담하고 수술 전후 환자분들의 회복 루틴을 수천 건 코칭했습니다. 광고나 협찬과 무관합니다. 생활 습관으로 순환을 끌어올리는 데이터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저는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지만 극소수만 알고 있는 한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 식탁에 앉아 밥을 먹다가 무심코 다리를 흔들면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리 떨면 복 나간다. 그러지 마.
그때는 그저 예의 없는 행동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몸은 그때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답답해진다는 것을요. 회의 시간이 길어질 때, 드라마를 몰아볼 때, 책상 앞에 앉아 서류를 들여다볼 때, 어느새 발끝이 저절로 움직이고 무릎 아래가 미세하게 떨립니다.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금 혈액이 제대로 돌지 않고 있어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다리 아래쪽 정맥의 흐름이 약해집니다. 심장으로 돌아가야 할 피가 발목과 종아리에 머물러 무거워지는 겁니다. 그때 우리 몸은 스스로를 지키려 합니다. 종아리를 살짝 털고 발목을 움직여 정맥을 부드럽게 짜올리는 거죠. 긴장할 때, 집중할 때 무의식적으로 다리를 떠는 것. 그건 나쁜 버릇이 아니라 몸이 순환을 지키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다리를 마음껏 떨어도 되는 건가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과도하게 흔들면 주변 분들께 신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괜찮습니다. 아니, 오히려 필요합니다. 발끝을 들었다 내리기 10번, 발목으로 작은 원을 그리기 5바퀴, 허벅지 위에서 아래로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기 서너 번. 이 작은 움직임들이 정맥의 흐름을 살려냅니다. 복이 나가는 게 아니라 순환이 돌아오는 겁니다. 오늘부터는 다리가 떨리는 순간을 다르게 봐 주십시오. 그건 몸이 당신에게 말을 거는 시간입니다. 잠깐 움직여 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5분마다 종아리를 가볍게 20번만 털어 보십시오. 소리 없이 조용히. 그 작은 배려가 하루의 끝을 가볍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저녁이 되면 신발이 꽉 끼는 느낌, 양말을 벗으면 선명하게 남는 자국. 아침엔 멀쩡했던 발목이 저녁엔 왜 이렇게 부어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리 다리가 하루 종일 일을 멈췄기 때문입니다. 걸을 때마다 종아리 근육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합니다. 그 움직임이 정맥을 부드럽게 짜주면서 아래에 있던 혈액을 위로 심장으로 밀어 올립니다. 마치 펌프가 물을 퍼 올리듯이요. 의학에서는 이걸 제2의 심장이라 부릅니다. 종아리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앉아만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펌프가 멈춥니다. 혈액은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발목과 발등에 고입니다. 림프액도 함께 정체되면서 부종이 찾아오는 겁니다. 하루 8시간, 10시간 앉아 있는 분들이라면 저녁마다 이 무거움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이 펌프는 다시 작동합니다. 의자에 앉은 채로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 내리기 15번. 발가락을 쫙 펼쳤다가 오므리기 20번. 이 단순한 동작이 종아리 근육을 깨워 정맥을 짜주기 시작합니다.
정말 이것만으로도 될까요? 네, 됩니다. 중요한 건 힘이 아니라 반복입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게, 자주, 꾸준히. 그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여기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호흡도 순환을 돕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실 때 5을 세고 천천히 내쉴 때 7을 세어 보십시오. 긴 숨은 가슴 안에 압력을 받고 정맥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걸 도와줍니다. 오늘 저녁 양말 자국을 보시거든 화내지 마십시오. 그건 다리가 보내는 편지입니다. 나도 움직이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지금 당장 의자에 앉은 채로 뒤꿈치를 들어 올려 보십시오. 15번만요. 그리고 다시 한 세트 더. 펌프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당신 다리 안에서요. 하루 종일 서 있는 간호사, 요리사, 교사 선생님들. 이분들이 다리 건강에 취약하다는 건 누구나 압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앉아서 일하는 분들도 똑같이 위험하다는 사실을요. 사무실에서 서류를 검토하고 운전대를 잡고 도로를 달리고 집에 돌아와 소파에 앉아 드라마를 몰아보는 시간들. 이 모든 순간이 다리 정맥에게는 시험입니다. 한 번 앉으면 1시간은 훌쩍 지나갑니다. 집중하다 보면 2시간, 3시간도 모릅니다. 그 시간 동안 종아리 근육은 완전히 잠들어 있습니다. 펌프는 멈춰 있고 정맥은 혼자 힘으로 피를 끌어올리지 못합니다. 서 있을 때는 최소한 체중을 지탱하느라 근육이 긴장합니다. 하지만 앉아 있을 때는 그마저도 없습니다. 완전한 휴식. 근육에게는 편할지 몰라도 정맥에게는 재앙입니다. 제 일이 원래 앉아서 하는 건데 어쩌라는 건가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을 바꾸라는 게 아닙니다. 습관만 조금 바꾸면 됩니다. 30분마다 타이머를 맞춰 놓으십시오. 알람이 울리면 일어나서 한 발짝만 걷습니다. 화장실 가는 척, 물 마시러 가는 척, 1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1분이 정맥을 깨웁니다. 책상 아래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발끝을 들었다 내리기 10번, 발목으로 원 그리기 5바퀴, 종아리를 손으로 꾹꾹 눌러주기 10번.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 컵 마시고 화장실 가는 것. 그게 곧 움직임이고 순환입니다. 한 가지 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다리를 꼬는 습관입니다. 편해 보이지만 정맥을 눌러 흐름을 막습니다. 발은 평행으로, 엉덩이는 의자 뒤쪽 깊숙이. 바른 자세가 곧 순환하는 자세입니다. 앉아 있어도 움직일 수 있구나. 오늘부터 당신의 책상은 운동 공간입니다. 30분마다 깨어나는 습관, 그것만 지켜주신다면 저녁의 무거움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 거울을 보다가 문득 발견합니다. 종아리에 푸르스름한 선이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는 걸요. 만져보면 딱딱한 게 마치 힘줄 같습니다. 나이 들면서 힘줄이 드러나는 건가? 처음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운동을 더하면 나아지겠지, 근육이 생기면 가려지겠지. 그런데 이상합니다. 운동을 하면 할수록 더 도드라집니다. 저녁이 되면 더 선명해지고 다리가 무겁고 가끔 쥐도 납니다. 그때 깨닫게 됩니다. 이건 힘줄이 아니라는 걸요. 정맥입니다. 확장된 정맥이 피부 밖으로 비쳐 보이는 겁니다. 오랜 시간 중력과 싸우느라 정맥벽이 늘어나고 판막이 약해져서 피가 역류하며 고이는 거죠. 의학 용어로는 하지정맥류라고 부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합니다. 힘줄이라고 근육이라고 혈관이 건강해서 그런 거라고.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건 정맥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입니다. 그럼 이미 늦은 건가요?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더 나빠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저녁마다 다리를 심장보다 살짝 높게 올리고 10분만 누워 계십시오. 벽에 기대거나 쿠션을 받쳐도 좋습니다. 중력의 방향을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정맥은 숨을 돌립니다.
압박 스타킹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아무거나 신으면 안 됩니다. 본인에게 맞는 압력과 사이즈를 전문의와 상담해서 선택하십시오. 너무 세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샤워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뜨거운 물에 오래 담그면 혈관이 더 확장됩니다. 미지근한 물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통증이 지속되거나 다리 색이 변하거나 열감이 느껴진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병원에 가십시오. 정맥류는 방치하면 궤양이나 혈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힘줄이 아니었구나. 정맥이 말하고 있었구나. 오늘 저녁 다리를 올리고 누워 보십시오. 10분이면 됩니다. 그 10분이 당신의 정맥에게는 큰 쉼표가 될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괜찮았던 다리가 저녁이 되면 퉁퉁 붓는 이유. 운동만이 답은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쉬는지도 중요합니다. 식탁 위에 국그릇을 보십시오. 얼큰한 국물이 맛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든 나트륨은 체내의 수분을 붙잡아 둡니다. 몸은 균형을 맞추려 물을 저장하고 그 물은 중력을 따라 가장 낮은 곳, 발목과 발등에 고입니다. 국물을 다 마시면 안 되나요? 전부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반만 드십시오. 국그릇을 들기 전에 한 번만 멈춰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가공식품을 살 때는 포장지 뒤쪽에 나트륨 함량을 먼저 보십시오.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 한 잔은 하루를 깨워주지만 오후까지 계속 마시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하는 동시에 혈관을 수축시켜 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점심 이후로는 물이나 보리차로 바꿔 보십시오. 처음엔 심심하겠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잠들기 전에 뭘 하면 좋을까요? 침대에 누우시기 전 10분만 시간을 내십시오. 누워서 다리를 살짝 올리고 깊게 숨을 쉽니다. 들숨에 5, 날숨에 7. 그러는 동안 발바닥으로 작은 원을 그려 보십시오. 하루 종일 중력과 싸운 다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이 10분이 다음 날 아침의 가벼움을 결정합니다. 한 가지 더 확인하실 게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새로 드시기 시작한 약이 있으십니까? 어떤 약들은 부작용으로 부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소염제 중 일부가 그렇습니다. 부종이 갑자기 심해졌다면 의사나 약사에게 여쭤보십시오. 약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음식 하나, 음료 하나, 잠들기 전 10분. 이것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구나. 오늘 저녁 국그릇을 절반만 비워 보십시오. 그리고 잠들기 전 다리를 올리고 숨을 고르십시오. 내일 아침 거울 앞에 선 당신의 발목이 답해 줄 겁니다. 복잡한 건 오래가지 못합니다. 거창한 계획은 3일이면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는 루틴입니다. 아침 눈을 뜨자마자 침대 위에서 시작합니다. 일어나기 전 이불 속에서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십시오. 발목 펌프 10번, 2세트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종아리를 부드럽게 늘려주는 스트레치를 20초씩 2번. 이게 전부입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잠들어 있던 정맥을 깨웁니다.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이 1분이 하루의 순환을 결정합니다. 일하는 도중엔 어떻게 하죠? 점심 먹고 나서 회의 중간에 드라마 보다가 광고 시간에 책상 밑에서 조용히 할 수 있는 동작이 있습니다. 발끝을 들었다 내리기 15번, 발가락을 쫙 펼쳤다 오므리기 20번. 이것만 해도 종아리는 일을 시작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소리 없이 1분이면 끝납니다. 저녁이 되면 TV 앞에 서십시오. 뉴스를 보면서 드라마를 보면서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 내리기 15번, 2세트. 서서 하는 이 동작이 하루 종일 고였던 혈액을 밀어 올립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마지막 루틴입니다. 침대에 누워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고 10분만 쉬십시오. 그동안 발바닥으로 작은 원을 그립니다. 양쪽 각각 50바퀴. 천천히 부드럽게. 속으로 다짐해 보십시오. 짧게, 가볍게, 자주. 이것이 오래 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안 했을까? 그 생각이 드는 순간이 바로 시작입니다. 오늘이 그 시작일 수 있습니다.
아침 침대 위 1분, 낮 책상 밑 1분, 저녁 TV 앞 2분, 잠들기 전 10분. 합쳐도 15분도 안 됩니다. 하지만 이 15분이 당신의 다리를 바꿉니다. 내일 아침 발목을 보십시오. 어제보다 가벼울 겁니다. 일주일 후 저녁에 무거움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한 달 후 신발 신는 게 편해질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지금 당장 발목을 10번만 움직여 보십시오. 그게 첫걸음입니다. 루틴을 시작하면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건지. 여러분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네 가지 질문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리 떨기는 무조건 좋은 건가요? 좋지만 과하면 안 됩니다. 너무 세게 오래 흔들면 무릎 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주변 분들께도 불편을 드릴 수 있고요. 핵심은 작고 조용한 움직임을 자주 반복하는 겁니다. 크게 흔들 필요 없습니다. 발끝을 살짝 들었다 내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정맥류가 이미 있는데 운동해도 되나요? 통증이 심하지 않다면 걷기나 발목 운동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다만 새로운 증상이 생기거나 통증이 심해진다면 운동을 멈추고 먼저 진료를 받으십시오. 정맥류가 있다고 해서 모든 운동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몸의 신호를 예민하게 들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압박 스타킹은 언제 신나요? 아침에 붓기가 생기기 전에 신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어나서 세수하고 옷 입기 전 그때 신으십시오. 그리고 저녁에는 벗고 다리를 올려 쉬게 해 주십시오. 하루 종일 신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낮 시간 동안만 도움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압박 스타킹은 아무거나 사면 안 됩니다. 본인에게 맞는 압력과 사이즈를 전문가와 상담해서 선택하는 게 안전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한쪽 다리만 붓는데 괜찮을까요? 이건 다릅니다.
양쪽이 함께 붓는 건 대부분 순환 문제지만 한쪽만 갑자기 붓는다면 다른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붓기가 급작스럽고 그쪽 다리가 뜨겁거나 빨갛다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에 가십시오. 혈전이나 감염 같은 응급 상황일 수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도 되는구나. 네, 언제든 물어보십시오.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 주십시오. 어떤 루틴이 효과가 있었는지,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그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실천하고 기록하고 변화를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종이 한 장을 꺼내십시오. 노트 한 페이지면 충분합니다. 거기에 간단한 표를 그려보겠습니다. 날짜, 앉은 시간, 미니 루틴 횟수, 저녁 다리 올리기 시간, 부종지수, 메모. 이 6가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부종지수는 간단합니다. 0은 전혀 붓지 않음, 10은 견딜 수 없을 만큼 심한 부종. 오늘 저녁 당신의 발목은 몇 점입니까? 솔직하게 적어 보십시오. 기록을 왜 해야 하나요? 변화는 천천히 옵니다. 하루 이틀로는 느끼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전과 오늘을 비교하면 달라진 게 보입니다. 숫자로 기록해두지 않으면 그 변화를 놓칩니다. 기억은 흐릿하지만 기록은 명확합니다. 사흘 후 목표를 세워 보십시오. 부종지수 1점 감소. 작아 보이지만 이건 큰 변화입니다. 일주일 후 목표는 걷기 시간 10분 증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늘려가는 겁니다. 메모란에는 특별한 일을 적으십시오. 오늘 국물을 반만 먹었다. 30분마다 일어났다. 저녁에 다리가 가벼웠다. 이런 작은 승리들을 기록해 두시면 힘든 날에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만 기록해 보십시오. 딱 일주일입니다. 그 후에 다시 결정하시면 됩니다. 계속할지 방법을 바꿀지. 오늘부터 다리는 복을 잃지 않습니다. 대신 흐름을 되찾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 첫 기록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몇 분 움직이셨는지, 저녁에 얼마나 가벼우셨는지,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다시 와 주십시오. 그때 여러분의 기록을 바탕으로 루틴을 더 다듬겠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입니다. 다리가 가벼워지면 삶도 가벼워집니다. 계단을 오를 때, 산책을 나갈 때, 손주와 놀아줄 때, 그 모든 순간이 달라집니다. 오늘 지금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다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